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데살로니가 전서 파노라마 일 장입니다. 데살로니가에 들어간, 들어가 역사한 복음. 요절은 오 절, 이는 우리 복음이 말로만 너에게 이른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떠한 사람이 된 것은 너희 아는 바와 같으니라. 일 장의 중심점은 데살로니가에 들어간 복음이 어떻게 역사하였는가를 말씀함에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갔다는 말을 두 번이나 말씀합니다. 구 절, 이 장 일 절. 바울은 복음을 들고 적진에 침투하듯 했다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에 들어간 복음은 어떻게 역사하였는가? 말로만 너에게 이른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 합니다. 오 절. 그리하여 입으로만 돌아온 것이 아니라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구 절 혁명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각처에 퍼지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은 오늘날도 동일한 방법으로 복음을 전하면 복음은 동일하게 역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두 단어로 나누어 상고하겠습니다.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오 절 능력과 성령과 확신으로 역사함. 둘째 단원 육 절에서 십 절 복음을 각처에 퍼지게 하는 교회. 첫째 단원 일 절에서 오 절 능력과 성령과 확신으로 역사함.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쉬지 않고 기억함이니. 삼 절 일. 첫째 단원은 데살로니가에 복음이 들어가서 어떻게 역사하였는가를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하던 자에게 이사야 구 장 이 절 복음의 빛이 어떻게 비추었는가? 말로만 너에게 이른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이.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합니다. 일 절. 바울은 이 차 선교여행 때 실라를 대동하고 예루살렘을 출발하였고 루스드라에서 디모데가 합류하였습니다. 그리하여 빌립보 암비볼리와 아볼리, 아볼로니아를 거쳐 데살로니가에 이르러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이런 연유로 하여 바울과 실루아노, 실라와 디모데를 공동 송신자로 말씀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인의 교회라고 말씀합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데살로니가에는 교회가 없었습니다. 삼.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합니다. 이 축복 인사에 대해서는 앞에 있는 빌립보서를 참고하기 바라면서 보완할 점은 오늘날은 은혜 은혜 하면서도 은혜와 짝을 이루고 있는 평강에 관해서는 너무나 모르고 있으며 그래야 평강을 누리지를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바울은 서신을 은혜와 평강으로 시작하여 끝마칠 때에는 평강의 하나님이라 말씀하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고 오 장 이십삼 절 이십팔 절 은혜와 평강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후서에서도 평강의 주께서 친히 때마다 일마다 너희에게 평강을 주시기를 원하노라 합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십육 절. 그러므로 심령에 평강이 없다면 은혜 받음에 결함이 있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시면서 악인 불신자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이사야 오십칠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평강이 있을지어다. 일. 우리가 너희 무리를 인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 너희를 말함은 이 절. 축복하는 인사를 하고 난 다음에 최우선적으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무엇에 대한 감사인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쉬지 않고 기억함이니 합니다. 삼 절. 다른 곳에서도 지적을 했습니다만 바울은 사람에게 감사하고 있지 아니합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믿음, 사랑, 소망이 있다는 보고를 받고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는 하나님의 선수적인 은혜의 산물이기 때문입니다. 이. 바울은 서두에서 믿음, 사랑, 소망을 말씀하고 삼 절 말미에 가서 또 또다시 믿음, 사랑, 소망을 말씀합니다. 오 장 팔 절. 바울은 본서에서뿐만이 아니라 다른 서신에서도 이 삼 요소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골로새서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갈라디아서 오 장 오 절에서 육 절. 신앙생활이란 어려운 것도 복잡한 것도 아닙니다. 믿음, 사랑, 소망만 겸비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므로 신망에는 그리스도인 됨의 표지라 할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보게 되겠습니다만 본서는 이 삼 요소에 대한 해설이요 격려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삼. 문제는 신망의 개념이 아니라 이것이 어떻게 이방인들인 데살로니가 사람들의 마음에 심어졌는가 하는 점입니다. 한마디로 복음입니다. 기억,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인하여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복음을 들었을 때 믿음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니은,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셨다는 복음을 들었을 때 사랑의 수고가 싹이 텄습니다. 디귿, 그의 아들이 우리를 영접하러 다시 오신다는 복음을 들었을 때 소망의 인내가 발생한 것입니다. 사. 보시는 바대로 신망에는 짝이 있습니다. 만일 짝이 없다면 그것은 죽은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먼저 믿음과 역사가 짝입니다. 이 역사를 큰 공사를 하는 것인 양 여기는 경향이 있는데 믿음은 우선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의미합니다. 볼 수 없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믿음의 관계요. 믿음의 관계란 언약을 믿는 언약의 관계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도 관계도 성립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 더하기 역사가 짝을 이루고 있는 것은 믿음은 삶을 변화시킨다는 것을 뜻합니다. 만일 삶이 변화되지 않는 삶이라면 그것은 죽은 믿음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오. 다음은 사랑과 수고가 짝입니다. 믿음이 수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뜻한다면 사랑은 수평적으로 이웃과의 관계를 뜻합니다. 사도 요한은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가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오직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합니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 삼 장 십팔 절. 그러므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둘이 아니라 곧 하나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사랑에는 자기 희생의 수고가 수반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육. 그리고 소망과 인내가 짝을 이루고 있는데 그리스도인의 소망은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심을 기다린다 한 십 절 내세에 대한 소망입니다. 이를 믿는 자에게는 기다리는 인내가 따른다는 것입니다. 만일 인내가 없다면 이는 소망을 믿지 않는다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이 같은 신망에의 구비된 신앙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있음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 일. 오 절은 우리 복음이 오 절 상반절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대두되는 문제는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이르러 증거한 복음이 무엇인가? 다시 말하면 복음을 전했는가 하는 내용입니다. 이 점이 중요한 것은 부실한 복음을 전했으면 부실한 믿음이 생기고 다른 복음을 전했으면 다른 믿음이 발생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내용이 사도행전 십칠 장에 나옵니다. 기억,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야 할 것을 증명하고 니은 내가 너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고 사도행전 십칠 장 이 절에서 삼 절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을 통해서 언약하시고 예언하신 그리스도가 역사적인 예수로 성취되었음을 증명했다는 것입니다. 핵심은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셨다는 데 있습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조친이 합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 절에서 사 절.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렇게 세워졌습니다. 이. 말로만 너에게 이른 것이 아니요 합니다. 오 절 중반절. 복음은 언어라는 매개체를 통해서 전달이 됩니다. 그런데 말로만 이룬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일 복음이 말로만 전해진다면 신망에의 신앙을 산출해내지를 못합니다. 바울은 철학의 도시 아테네에서 자기 지혜로 설교를 했다가 낭패를 본 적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 그런 후에 고린도에 이르러서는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 삼. 오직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 합니다. 오 절 중반절. 이 세 요소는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능력과 확신은 중간에 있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능력은 외적으로 나타나는 기사이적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능력 중에 최고의 능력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하신 복음의 능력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이를 가리켜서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 이 이상의 능력이란 없습니다. 얼마나 큰 능력인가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능력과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능력이 동일한 능력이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 사. 바울은 설교할 때 내 말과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만을 의지했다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기 위해서라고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에서 오 절. 인간의 지혜로운 말로 설득을 해서도 사람을 예배당으로 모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거듭나게는 못합니다. 즉 능력과 성령과 확신은 주지 못한다는 말씀입니다. 만일 바울이 데살로니가의 선교를 인간의 말과 지혜로 하였다면 박해가 닥쳤을 때 감당해 내지를 못하고 무너지고 말았을 것입니다. 능력과 성령과 확신. 일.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합니다. 사 절. 이 말씀에서 택하심과 사랑이 짝을 이루고 있음을 주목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심은 자격이나 공로가 있어서가 아닙니다. 다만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모세는 죽기 전에 행한 그의 마지막 설교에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선민으로 택하신 것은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을 인하여 또는 너희 열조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을 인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신명기 칠 장 칠 절에서 팔 절. 이 점이 말라기에 나타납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십니다. 그러니까 저들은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고 반문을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말라기 일 장 이 절. 에서는 유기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택하심을 받았다는 것은 최고 최대의 사랑을 입은 것입니다. 이. 어디에 근거해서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택하심을 아노라 하는가? 사 절 하반절.
이 말씀이 놓여있는 위치를 보십시오. 앞에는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가 있습니다. 삼 절. 이 증표를 보고 택하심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는 성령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이 있습니다. 오 절. 성령께서 이같이 역사하시는 것을 보고 아, 하나님의 하나님이 이들을 사랑하시고 택하셨구나 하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삼. 이렇게 말씀한 후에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떠한 사람이 된 것은 너희 아는 바와 같으니라 합니다. 오 절 하반절. 이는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 다시 말하면 성령과 동역하는 설교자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한가를 말씀함입니다. 그 내용이 이 장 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나오는데 한마디로 요약하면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한 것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합니다. 이 장 십 절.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구 절. 저들은 바울을 통해서 말씀만을 배우고 받고 듣고 한 것이 아니라 그의 일거수일투족을 본 바라고 말씀합니다. 만일 저들이 본 바 전도자 행실이 본이 되지 못했다면 듣고 배운 말씀도 별 효염이 없었을 것입니다. 사. 바울은 디모데에게 보낸 목회서신에서 큰 집에는 금과 은의 그릇이 있을 뿐 아니요 나무와 질그릇도 있어 귀히 쓰는 것도 있고 천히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된 것은 일. 이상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복음은 바울이라는 질그릇에 담겨져서 흑암에 잠겨있던 데살로니가에 들어가 능력과 성령과 확신으로 역사하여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를 산출해 냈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 일에 쓰임받기에 합당한 그릇이 되고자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이 본단원에는 하나님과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예수 그리스도와 일 절, 삼 절, 성령, 오 절, 육 절, 삼위 하나님이 등장합니다. 구원계획은 계획하시고 성부가, 구속하시고 성자가, 적용하시는 성령이 삼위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삼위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그리고 신망의 기독교 삼 요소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과거, 현재, 미래의 비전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과거에 믿음으로 이미 구원을 얻었고 현재는 사랑의 수고를 하면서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삼. 본단원을 통해서 우리에게 적용되는 바가 무엇인가? 첫째는 복음을 증거해야 한다는 각성입니다. 여기서 착각과 혼동을 해서는 아니 됩니다. 복음을 강해한다고 해도 복음이 아닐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서는 복음들의 모음이 아니라 성탄과 십자가와 부활이 하나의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 죄가 구속함을 받은 것은 죽으시고 다시 사심을 통해서요. 거듭남을 주는 말씀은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다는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 말씀을 들음으로 가능하여지기 때문입니다. 이는 복음서를 한 번에 설교해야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어느 부분을 설교하든지 이 핵심적인 문맥에 입각해서 증거해야만 한다는 말씀입니다. 본 단원은 이 시대의 설교자들이 깊이 깊이 새겨야 할 말씀입니다. 사. 둘째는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어떤 사람이 된 것은 한 목회자의 솔선수범입니다. 오 절 하반절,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너가 너 자신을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하고 묻고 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일 절. 이렇게만 한다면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의 역사는 이제도 동일하게 나타난다는 확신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고 성령은 이를 위하여 강림하셨기 때문입니다. 둘째 단원 육 절에서 십 절, 복음을 각처에 펴지게 하는 교회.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의 믿음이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짐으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팔 절. 일. 둘째 단원의 중심점은 복음을 각처에 퍼지게 하는 교회라는 데 있습니다. 본 단원의 구도는 복음이 들어간 것과 구 절 받았다는 것과 육 절 각처에 퍼지는 구도입니다. 팔 절 복음이 데살로니가에 들어가서 교회가 세워지고 세워진 교회를 통해서 복음은 각처로 퍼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도를 받아 합니다. 육 절 상반절. 모든 교회가 그러합니다만 데살로니가 교회도 많은 환난 가운데 세워진 교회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에 의하면 복음을 듣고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좇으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괴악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케 하면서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이 사람들이 여기도 이름에 야손이 들렸도다 하고 고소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육 절. 결국 바울과 실라는 갓 태어난 데살로니가 교회를 뒤로 한 채 탈출하듯이 밤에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울의 심정이 어땠겠습니까? 이. 데살로니가를 떠난 바울은 베레아와 아덴 선교를 마치고 고린도에 이르러 선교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서 디모데로부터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믿음과 사랑을 삼 장 육 절 잘 지키고 있다는 보고를 받고는 저들을 격려하며 부족한 점을 시정해 주기 위해서 본서를 기록하여 보냈던 것입니다. 성령의 기쁨으로 도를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으니 합니다. 육 절 하반절. 복음을 통해서는 주를 본받고 윤리로는 바울을 본받았다는 말씀입니다. 삼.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는지라 합니다. 육 절 하반절에서 칠 절. 데살로니가 교회는 두 방면으로 본이 되었는데 첫째는 주의 말씀 복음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의 팔 절 상반절 전파되는 선교하는 교회로 본이 되었습니다. 둘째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지게 하는 믿음의 본이 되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먼저 바울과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고 육 절 그런 후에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칠 절 이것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소문난 교회. 일. 구 절에서 십 절까지는 회개란 무엇을 의미한가를 보여주는 좋은 전형입니다. 기역, 복음이 전파됩니다. 복음이 들어갑니다. 니은, 우상을 버리고 디귿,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이것이 믿음입니다. 리을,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며 구 절, 이것이 사랑입니다. 미음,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심을 기다린다. 십 절, 이것이 소망입니다. 회개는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로 나타납니다. 이. 우리가 어떻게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과 합니다. 구 절 중반절. 이 장 일 절에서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감이 합니다. 라고 합니다. 바울은 선교를 들어갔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는 실로 적절한 표현입니다. 선교란 복음이라는 폭탄을 가지고 적진으로 침투하여 견고한 성을 폭파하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영, 영적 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삼. 일 장은 이는 장래 노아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니라 하고 십 절 하반절 끝을 맺고 있는데 장래 노하심이란 주님의 재림 때 있게 될 최후 심판을 가리킵니다. 왜 복음을 주 전해 주어야만 하는가? 노하심, 즉 심판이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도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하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복음을 말씀한 다음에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 쫓아 나타나나니 하고 로마서 일 장 십팔 절 하나님의 진노를 말씀합니다. 어찌하여 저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지 아니하면 아니 되는가? 하나님의 진노의 날에 구원을 얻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사. 십 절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진노가 짝을 이루고 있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어찌하여 죽으셔야만 했는가? 우리 대신 진노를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의 대속을 믿는 자는 장래 노하심에서, 즉 진노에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피 죽으심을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니 합니다. 로마서 오 장 구 절.
이 복음이 데살로니가에 전파되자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교회가 세워졌고 이 복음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통해서 각처에 퍼져 나갔던 것입니다. 오, 이제 묵상해 보시겠습니다. 기역, 오늘의 복음 전도가 능력과 성령과 확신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니은, 오늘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가 있는지, 디귿, 복음을 받은 후에 받은 복음을 각처에 퍼지게 하는 교회 사명에 대해서, 리을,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회개에 대해서.